사물인터넷. 자동으로 돌아가는 세탁기와 울려 퍼지는 음악. 어떠세요? 저절로 열리는 문과 퇴근길을 비추는 현관등은 어떨까요? 마치 어떤 마법사의 집처럼 스마트폰만 누르면 자동으로 사물들이 움직입니다. 사물인터넷은 가구, TV와 같은 가전 분야에서부터 자동차, 비행기 등의 운송수단을 넘어 기업, 공장 등의 산업 현장과 도시 설계까지 폭넓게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 사물인터넷 기술은 제작만 되면 언제나 성공할 수 있는 마법 도구일까요? 아니면 일부 기업의 smart factory, smart city의 실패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마케팅과 운영적인 측면까지 고려해야 할까요? 사물인터넷 과정을 통해 확인해 보세요. 사물인터넷 과정은 사물인터넷의 비즈니스 모델과 마케팅, 전략을 종합적으로 학습하고 기업 사례의 분석을 통해 기업 현장의 사물인터넷 도입 성공 요소를 익히는 과정입니다. 사물인터넷 기술의 유형을 정의하고 분석하여 세분화된 요구사항을 도출함으로써 전반적인 개념을 다잡습니다. 실제 구현될 사물인터넷 기술의 원형을 플랫폼의 관점에서 분석, 검토함으로써 비판적인 시각을 익힙니다. 마지막으로 사물인터넷 비즈니스 모델의 정의와 분류, 성공 마케팅, 전략을 종합적으로 학습하여 실전에 적용할 수 있는 응용력을 학습합니다. 본 과정을 통해 정보통신, 경영기획사무 관련 직군의 전문가로 거듭나시길 바랍니다. 사물인터넷 과정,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